언더테일이라는 게임은 2015년 출시 이후로 우리들의 뇌리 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센즈 얼굴만 봐도 언더테일 아시는구나. 와센트 와파피로스 너희가 거기서 왜 나와? 이 기가 주제장천 나오잖아요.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뇌리에 언더테일은 재미니 게임이다라는 이상이 박혀있죠. 그런데 이런 인식과 달리 언더테일의 게임성이 어떤냐고 물으면 모두가 입을 모아서 훌륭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언더테일이 어떤 것이 그렇게 훌륭하냐라고 물어보면 스포일러를 당하지 않고 플레이해봐야 한다 같이 왜 좋은지에 대한 설명은 얼버무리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2015년 출시 이후 단한 걸작 타이틀을 뗀 적이 없고, 많은 평론가들은 언더테일이 이 게임의 새로운 지평이라 그러는데, 대체 무엇이 그렇게 훌륭하기에 갓겜이란 건지, 무엇 때문에 어둠의 센즈당을 그렇게 날뛰는 건지, 언더테일의 제작자 토비폭스는 왜 그리도 칭소받는 건지, 어째서에 대한 이야기가 결여된 채 지엽적인 캐릭터성 메타비션 이야기만 하면서 언더테일은 훌륭하다 라는 이야기만 돌고 있죠. 덕분에 언더테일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에게 언더테일의 인식은 조금 클리피해졌습니다. 재민이들이 모여서 현역적인 척하는 게임, 그 게임이 왜 훌륭한지 이야기를 못하는 판점에게 이웃은 왜 어떤 감정이 느껴지겠어요? 오늘은 언더테일 왜... 2010년대에 나온 최고의 걸작 취급을 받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스포 없이 해야 제일 재밌다고요. 사람들이 언더테일 6위에게 기대하는 것과 달리 언더테일이 메타피션 게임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므로, 바로 줄거리를 요약해봅시다. 노말, 불살, 몰살 루틴는거 대충 아시죠? 간단히만 정리하겠습니다. 게임을 켠 우리는 하나이를 조종합니다. 지하의 괴물 세계에 떨어진 우리, 우리는 얼떨떨한 상태로 조작을 하는데 튜토리얼인 것처럼 보이던 플라위는 갑자기 우리를 죽이려고 들고 플라위에게서 우리를 구해준 토리엘은 뭔가 수상한는슬풍깁니다 자기 집에 감금해놓고 밖으로못 나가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녀에게 맞서게 되고 그녀를 죽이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우리를 비웃듯 플라이가 와서 죽어버린 토리엘을 조롱하죠. 이후 이 게임에 살린다라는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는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샌즈, 파피루스, 언다인, 메타톤, 알피스 그리고 최종 보스 격인 지하 세계의 왕 아스고어를 만나며 그들과 싸워서 죽이거나 살리거나를 할수 있어요. 그렇게 최종 보스 직전까지 가면 샌즈가 나와서 당신의 행적을 평가해 주죠. 당신이 모은 경험치는 사실 처형 점수고 당신이 모은 레벨은 폭력 지수라고요. 엔딩에서도 샌즈는 당신 때문에 바뀐 지하를 묘사하며 당신이 죽인 괴물들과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후 우리는 모두를 죽이지 않는 선택지라는 것을 호기심을 느끼고 세상을 리셋한 뒤 모두가 친구가 됩니다. 이렇게 모두가 친구가 되면 주인공은 세계의 구원자 되고 괴물들은 세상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여기서 주인공은 자신의 이름이 우리가 지어준 이름이 아닌 프리스크라고 밝혀요. 반면 모드를 죽이는 선택지도 잊지 않겠어요. 불살 랜딩을 보고 나면 플라이가 나타나 제발 행복해진 세계를 원래대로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지만 호기심은 플라이의 부탁보다 강렬한 법. 우리는 세상을 리셋한 뒤 모두를 죽여버리기 시작합니다. 이 엔딩에서 최종 보스는 지금까지 주인공의 조력자였던 센즈죠. 센즈까지 죽이고 난 주인공은 우리가 정한 캐릭터 이름이 되어서 세계를 모두 보수어 버리고 언더테일을 켜면 정막만이 남을 뿐 이렇게 언더테일의 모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우리 한번 패시을 걷어 놓고 생각해보. 언더테일의 서사만 놓고 보았을 때그 스토리가 정말로 훌륭한가요? 2010년대를 대표하는 최고의 걸작반열에 있을 정도로 정말 최고의 스토리인가요? 조금만 언더테일 뽕을 걷어놓고 생각하면 마냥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애초에 인간과 괴물이 전쟁을 겪었는데 밖으로 나가서 자연스럽게 융화되는 괴물이라든지 조금 오글거리는 괴물들과의 데이트 얘기라든지 스토리의 얼개 자체가 훌륭하다고 보긴 어렵죠. 솔직히 이 스토리를 책으로 썼다고 생각하면이 세계에서 고딩이 깽판 치는 거랑 구분하기 힘들지 않겠어요? 언더테일의 서사는 다른 게임에 비해서도 그리 대단치 않습니다. 많은 명작게임들이 영화 같은 게임을 표방하며 많은 현실적인 분해와 개념들을 다루고 있죠. 반면 언더테일의 스토리는 철저히 가벼워요. 이 세계에 가서 모두를 죽이거나 아니면 모두와 친구가 되어서 세상을 구하거나 서사 자체에서 주는 고민거리는 얄팍하기 흔치 없죠. 물론 매력적인 캐릭터나 흥미로운 설정으로 웰메이드 판타시 스토리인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서사만으로 언더테일이 왜 훌륭한지는 설명하기 힘들 것 같지 않나요? 잠깐만요. 게임은 스토리만으로 평가받을 수 없지 않아요? 게임은 영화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직접 즐기는 매체라고요. 우리는 언더테일의 이야기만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RPG만큼 이 세계에서 영웅이 되는 역할놀이뿐만 아니라 원초적인 컨트롤로 탐막을 피하는 액션놀 가끔은 두뇌를 쓰며 세계와 상호 작용하는 퍼즐 놀이도 하잖아요. 서사만으로 게임을 평가하면 안 되지 않나요? 안타깝게도 언더테일의 놀이도 걸작이라고부르는 어렵습니다. 솔직히 언더테일의 퍼즐 액션이 다른 게임에 비해서 뛰어난가요? 저는 탐방 액션을 즐고 기 싶다면 1945 같은 명작을 알래요 롤플레잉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와우를 켤 거고요. 퍼즐 게임을 하고 싶다면 바바이즈 유를 하겠죠. 언더테일이 놀이로서 훌륭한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는 센즈와의 전투 정도가 아닐까요? 괜찮은 서사와 괜찮은 놀이를 가진 언더테일. 그렇다면 언더테일은 괜찮은 게임으로 평가받아야 할 텐데. 대체 왜 언더테일은? 걸작 소리를 듣는 걸까요? 게임이란 매체는 다른 예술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규칙 속 놀이를 플레이하는 플레이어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는 플레이어 두 가지의 영향에서 게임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덕분의 게임은 서사와 놀이 둘 다를 신경 써야 합니다. 물론 한쪽에만 치중한 게임들도 있죠. 서사에만 치중하고 놀이로서 그 역할을 잘 못하는 게임으로는 역전 제품과 같은 비주얼 노벨 이름부터가 노벨 소설의 게임이 있죠. 이런 게임에서 플레이어의 놀이는 최소화됩니다. 이것해야 선택지를 선택하는 재미 정도죠. 놀이에만 치중한 게임도 있습니다. 사실 예전의 게임은 대부분 놀이에 불과했죠. 게임의 서사는 놀이에 몰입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단일 뿐, 마리오가 피치 공주를 구해야 한다는 사상은 그저 우리가 군바를 밟아 죽여야 할 명분에 불과합니다. 게임을 하는 플레이어는 아무 이유 없이 좀비 대가리 를 부숴버리고 싶고, 최대한 높은 곳으로 점프도 해보고 싶고, 길가에채인는 모든 곳에 폭탄을 던져보고 싶어요. 게임이 다른 매치와 달리 독특한 이유가 바로 유저가 유희를 즐기면서도 스토리도 즐기기 때문이죠. 이것을 게임의 루돌로지와 네로톨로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이와 서사는 아무리 해도 조화롭게 흘러가지 않기 마련입니다. 스토리 속 주인공에겐 절체절명의 위기인데, 놀이를 즐기는 우리에겐 아무런 의미도 없을 때도 있고, 우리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상태인데, 서사에서는 별거 아닌 시시한 상대일 때가 있죠. 그명작이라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손길을 해봐도 놀이를 하는 플레이어가 가장 어려운 부분은 가장 처음에 만나는 중간 보스, 무레커스 가논이거든요. 그런데 서사에서 제일 위기인 부분은 물론 최종 보스인 가논을 잡아야 하는 때입니다. 근데 막상 그때 가면 유저는 온갖 위기를 헤쳐나와서 가논을 원트라이에 처리해버리는 경우가 많죠. 우리에겐 세이브 로드가 있기 때문에 스토리 속의 주인공이 아무리 절체절명의 위기여도 바깥의 플레이어에겐 켜져 다시 해야 하는 귀찮음에 불과합니다. 어차피 살아날 건데 어떻게 몰입하겠어요? 게임이 놀이인 이상 우리는 게임 몰입할 수 없습니다. 링크가 민가에 쳐들어가서 물건을 빼앗아 오든, 도바키니 회색 현자들을 날려버리든, GTA에서 사람들을 보이는 족족 죽여버리든, 우리는 놀이를 즐기기 위해 이러는 거지. 진심으로 그치지 하는 주인공들에게 몰입한 것이 아니거든요. 덕분에 이런 게임의 성질을 비판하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스펙옵스, 더 라인을 소개드리죠. 여러 총 게임과 마찬가지로 편히 죽일 수 있는 악당, 중동의 테러리스트를 죽이는 게임인데, 마음 편히 사람들을 쏴 죽이는 놀이에 몰입한 우리에게 작품은 계속 불편한 사실들을 갖다 댑니다. 무관심을 죽이는 자신의 분대원 백리타를 발사하자 들리는 참혹한 비명, 그리고 끊임 없이 루닝 창이 뜨는 메시지 이제야 좀 영웅이 된것 같습니까? 놀이로서 사람들을 쏘아 죽이는 플레이어를 비판하고 조롱하는 서사로 스펙옵스는 진행됩니다. 반면 스텔리 페러블 같은 작품도 있죠. 어차피 당신이 하는 짓은 전부 다 제작자의 의도에 불과하다. 당신이 하는 것은 시도에 맞춰서 키보드를 누른 것과 뭐가 다르지? 게임의서 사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허구에 불과하고 게이머가 하고 싶은 것은 시키는 대로 버튼을 눌러서 노는 것이란 이야기를 하죠. 덕분에 양쪽의 이야기 모두 게임의 성격을 건드리고 게이머와 게임의 관계를 비판하는 작품입니다. 둘다 메타픽션적인 요소를 사용하죠. 스펙옵스는 직접적으로 말을걸 메시지 스텔리 페러블은 플레이어와 대화하는 내레이터로요 그런데 이런 작품은 사실 좀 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플레이어한테 훈계질을 한 거잖아요. 스텔리 페러블은 그나마 선택지를 줬다지만 그 선택지마저 제작자가 계획한 것에 불과하다고 플레이어를 잔인하게 조롱하고 스펙옵스 더 라인의 훈계질은 직접 당해보면 상당히 불쾌합니다. 이네가 얘네를 다쏴 죽이려고 시켰잖아. 뭐 걔네들을 안 죽이고 진행할 방법이라도 주든지 이기쯤오셨으면감이 오셨겠죠? 네, 언더테일이 바로 그 방법입니다. 언더테일은 참시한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어차피 아무리 게임을 잘 설계해도 논리로 즐. 게이머와 스토리로 즐기는 게이머를 동시에 한 스토리로 만족시킬 수는 없다면, 아예 분리해버리는 것은 어떨까? 불사 랜딩과 몰사 랜딩은 이의미에요 불사 랜딩은 서사를 즐겨라, 몰사 랜딩은 놀이를 즐겨라. 양쪽을 다 즐겁게 해줄 테니 이 게임은 노련하기도 뒤늦게 선택지를 공개함으로써 플레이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방법으로 불사 랜딩에 당도하게 설계해놨어요. 플라위가 여기선 죽거나 죽이거나야라고 하는 것도 플레이어의 반발심리를 사게 만들려는 것이죠. 내가 죽지도 죽이지도 않으면 어쩔 건데?라는 마음. 언더테일은 이 호기심을 보답해 주듯 진행닉스러운 아름다운 서사를 보여주 덕분에 불사 랜딩은 서사에 집중하게 만들 기 위해 액션은 점점 쉬워지고 퍼즐은 더 많아져요. 보통 진행딩으로 가는 보스가 제일 어렵지 않나요? 언더테일은 반대예요. 진행딩이 가장 쉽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서사에선 위기가 아닌데 놀이에서 위기가 되어버리면 몰입감이 깨져버려요. 덕분에 불사 랜딩에서는 거의 죽을 일이 없죠. 심지어는 최종 보스랑 싸우다 맞아서 HP가 0이 되어도 게임 오버가 되지 않는다니까요. 스토리를 위해서 게임을 하는 게이머에게 서사 외의 요소로 고통받지 말라는 친절한 연출입니다. 스토리를 위한 게이머에게 어려운 놀이는 그저 몰입의 방해물일 뿐이죠. 덕분에 서사의 완전. 몰입한 여러분은 당신이 설정한 이름이 아닌 게임의 주인공 프리스카가 됩니다. 당신이 서사에 놓아 들어갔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불살이 뛰만 있었다면 언더테일의 평가는 그리 좋지 않았을 겁니다. 스펙고스 덜라인에 해피엔딩 추가된 정도 아니겠어요? 모두 안 죽이면 어떨까? 라는 호기심이 있는 만큼 모두 다 죽여버리면 어떨까? 라는 호기심도 생깁니다. 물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놀이와 도전을 좋아하는 플레이어들이겠죠. 게임에서 준비된 서사가 재미없다고 생각하던가요? 이런 유저들에게도 언더테일은 세계를 변모시며 만족스러운 재미를 줍니다. 이렇게 세계에 도전해나가는 플레이어를 최악의 악당 혹은 세계의 파괴자라고... 비난을 하는데 치켜세워주면서 놀이의 격가지 요소들을 몽땅 치워버리죠. NPC 라든지퍼즐이라든지 그냥 몽땅 죽여버리는게 목적인 플레이어에게 서사를 위한 이따위 것들이 중요할까요? 실제로 이 게임의 매트픽션 요소는 서사에 녹아든 불살인딩에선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멀엔딩의 플라위는 세이브로드를 쓰는데, 그 플라이보다 훨씬 강한 아스리엘 드리머는 세이브로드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왜 이미 플레이어가 프리스코로서 세상에 녹아들었는데, 세이브로드 같은 걸 써봐야 몰입감에 방해만 되거든. 반면 노멀엔딩, 몰살인딩으로 갈수록 서사에서 주인공 프리스코는 지워지고, 뭐, 플레이어만 남기 때문에 메타픽션 요소가 늘어나죠 센즈전쯤 가면 주인공은 온데간데 없이 센즈와 플레이어의 대화나 다름없어져요 덕분에 몰살 엔딩에서 서사는 급격히 축소되고 놀이의 난이도와 재미만이 올라갑니다 솔직히 가장 진행빙스러운 것은 몰살 엔딩이지만 여러분이 언더테일을 기억할 때 가장 재밌는 파트는 센즈와의 전투 아니었겠어요? 몰살루트에서는 게임의 서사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게임의 근본적인 룰까지 파괴해버리거든요 서로 턴을 엇갈리며 싸운다라는 규칙마저 파괴하며 이렇게 센즈까지 죽여버리고 세계를 부수는 당신. 놀이에 미쳐서 서사를 등진 당신은 스토리의 주인공 프리스크가 아닌 세계의 파괴자 차라가 되는 것이죠. 플레이어만이 남은 겁니다. 언더테일은 서사와 놀이의 대립을 형성하면서도 그 사이에는 플레이어가 어떤 방법으로 즐기든 그것에 맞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매력적인 작품이기 때문에 2010년대 게임계를 뒤흔든 최고의 문제작이었던 겁니다. 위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 게임은 우리가 조작하는 캐릭터인 프리스크가 아니라 그를 조작하여 플레이하는 당신을 겨냥합니다. 그래서 게임 전반에서 이야기하는 당신의 최고의 무기이자 무거운 책임은 세이브로드 기능 의지입니다. 불살 랜딩에서 세이브로드를 해서 역경을 견디고 해피엔딩을 보려는 의지. 몰살 랜딩에서 세이브로드를 해서 역경을 견디고 모두를 죽여버리려는 의지. 디터미네이션, 플레이어의 가장 큰 무기인 도전 정신을 세이브로드라는 게임의 시스템을 통해서 메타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원래 메타적 요소를 사용하면 몰입에 방해가 되기 마련입니다. 프레임 바깥을 의식해버리는 순간 이 모든 일이 가짜에 불과하다고 생각해버리거든요. 그런데 언더테이은 독특한 방법으로 게임을 완성시켜요. 언더테이를 오히려 도전적으로 메타적 요소를 이용해서 당신을 세기관에 포함시켜버리죠. 세이브 로드를 하는 당신이 이 세계의 주인공이다. 플레이어가 조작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당신 말이에요. 일견 허술한 듯 보이는 언더테일의 세계관이 프레임 외부에 당신까지 끌어들이는 견고한 질서로 느껴질 때, 언더테일은 프리스크의 이야기가 아닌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 이야기가 되고 게임의 등장인물 하나 하나가 가짜가 아닌 사랑스러운 진짜 경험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다른 예술은 남의 것을 보는 것이지만 게임은 내가 하는 것이기에 다른 매체보다 몰입감이 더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서사와 놀이의 부조화 때문에 게임의 몰입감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가짜 같아요. 언더테일은 그런 게임의 모순을 해결하려고 한. 놓죠. 가짜라고 인지할 수 밖에 없는 게임에서 진짜 당신을 게임의 틀 안에 끼워 넣는 방법으로요. 프리스크의 결정이 아닌 당신의 결정이 세상을 바꿉니다. 당신이 세상을 부수고 싶어 하면 당신에게 악당이란 자리를 마련해주고 가장 어려운 난이도로 도전하는 재미를 제시합니다. 당신이 세상을 지키고 싶어 하면 당신에게 세계의 구원자라는 아름다운 서사를 주고 퍼즐 중으로 쉽지만 흥미로운 재미를 제시하죠. 서사와 놀이를 떼어놓고 봤을 때 그다지 큰 매력이 없는 언더테일은 플레이어의 존재와 선택을 존중함으로써 게임의 가짜 몰입감이라는 한계를 깨뜨리고 당신이 게임의 주인공이 되는 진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은 로말, 불살, 몰살로 시시각각 변화하죠. 덕분에 언더테일의 모든 선택은 진짜 선택 같습니다. 게임으로서 할수 있는 모든 행동에 걸맞는 상호작용을 넣어놓은 언더테일에서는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절대 무의미하지 않죠. 심지어는 당신이 이 게임을 해킹해도 무의미하지 않아요. 당신을 더러운 해커라고 비아냥되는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서서회의 메타적인 요소를 이용해서 몰입감을 주는 상상하기도 힘든 방법으로 세계의 질서를 견고하게 짜내나니 인디게임이 제시한 최고의 창의성이 아닐까요? 물론 이 몰입감을 잘 전달하기 위해 초회차에서 유저의 뒤통수를 때리는 것이 포리를 죽이게 유도해놓고 지치감을 느껴라고 하는 훈계처럼 보이는 것이 이 작품의 오게 티이긴 하지만 그 부분에서 충격을 잘 흡수해낼 수 있다면 그 이후에 당신의 모든 선택은 유도된 선택이 아닌 진짜 선택 같은 몰입감을 선사해줄 거예요. 언더테일의 의의는 결국 게임의 한계를 극복한 몰입감을 선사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그 몰입에서 빠져나오면 기늦게 프레임을 지각하게되 면서 프리스크 가서사 차라가 놀이 플라위는 플레이어를 상징하는 설정이었음을 깨닫고 언더테일의 세계관에 더큰 매력을 느끼게 되죠. 그 부작용으로 언더테일을 과몰입하는 애들이 생긴 거고요. 당신의 게임으로서의 관성을 의심하게 하고 당신의 모든 선택이 상호작용을 넣어 모든 행동이 의미있어 보이게한 언더테일 왜 게임 문어새에 한 획을 꺼는지 이해하셨을까요? 메타픽션 특집을 준비할까 했는데, 그냥 천천히 이야기해보려고요. 그와 그녀와 그녀의 사랑이나 바바이즈 같은 게임은 조만간 리뷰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